우리말 나들이.
아나운서도 헷갈릴 법한
우리말 일 분 퀴즈.
수백억 대, 수백억 대, 수백억 대 자산. 어느 것이 맞을까요?
어, 수백억대 자산이 없어서 잘 모르겠네요.
어, 왠지 숫자는 좀 붙여야 되지 않을까요?
수백억 대. 네.
하나, 둘, 셋. 답판을 들어주세요.
짠! 어, 똑같아요.
정답은 수백억 대가 맞습니다.
어! 아!
수는 만 단위로 띄었으므로 수백억은 붙여 쓰고 대는 접미사이므로 붙여서 씁니다.
수는 만 단위로 띄었으니까 수천억, 수백억, 수십억 모두 붙여 쓰는 건데요.
뭐예요, 이게? 대강의 범위를 뜻하는 접미사 대를 쓸 때는 수백억 대, 수십억 대처럼 붙였어야겠죠?
어...
우리말 나들이.